안녕하세요. 러블리 유빈입니다. 지금부터 핏분 유빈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화가 제일 빨리 신체적으로 되는 게 바로 가슴인데요. 그래서 가슴이 많이 뭉개지거나 처져서 옷을 입어도 태가 안 나서 고민이라면 그 가슴을 크게 만들어 줄 수는 없지만 저희 핏분 요가에서 가슴의 근육을 자극시켜서 조금 처진 가슴을 up시키고 라인을 이쁘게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가 동작이 들어가는데 오늘 정말 쉬워요. 원래 우리가 이 가슴 라인을 자극하는 부장가 아사나를 하면 가슴이 펴지면서 라인을 up시키잖아요. 양손을 원래 바닥을 짚고 먼저 내려가요. 편하게. 양쪽 무릎을 접었다 펴주면서 양발의 골반 균형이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발을 내려서 골반 넓이에서 뒤꿈치를 안쪽으로 살짝 쪼으세요. 자, 팔꿈치를 다 안 펼 거예요. 손바닥에 힘 주셔서 어깨를 내리면서 어깨를 내리고 턱끝을 살짝 밀어 올려야지 가슴 근육이 조금 더 끌어올려져요. 팔꿈치 펴지 말고 접은 상태에서 버틸게요. 1, 2, 가슴의 열림을 느끼시고 가슴이 올라가는 걸 느끼세요. 3, 4, 5. 힘드시면 정면 보시고 허리가 아프신 분은 엉덩이에 힘을 살짝 풀어주시고 괜찮으신 분은 엉덩이에 힘을 더 쪼아서 그 상태에서 5카운트 더. 1, 2, 3, 4, 5. 자, 내려갔어요. 여기서 조금 더 강도를 높이면서도 가슴 라인을 조금 더 자극시켜 볼게요. 골반 균형까지도 맞춰줄 거예요. 자, 무릎을 접어서 부장과 변형인데요. 이 발목을 꺾은 상태에서 무릎과 골반을 일직선 상태로 만드세요. 손을 어깨 밑에 두시고 손목이 아프시면 손을 조금 더 앞에. 자, 마시면서 쭉 끌어올려서 어깨를 내려. 이때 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내리면서 그러면 어깨가 올라가죠. 그래서 팔꿈치를 접어서 조금 더 날개뼈 근육을 밑으로 내리면서 가슴 근육을 끌어올리세요. 이때 목이 아프시면 정면, 하지만 쇄골 라인은 더 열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 가능하시면 턱끝 밀어서 좀 더 자극. 4, 5 내려가시고 벌써 힘들죠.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상체가 앞에 있다가 상체가 누워있다가 앞으로 가면서 이 쇄골 라인이 내려가고 가슴은 끌어올려지면서 가슴과 어깨와 쇄골 라인이 붙어진 이 부분을 자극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끌어 모아줘서 올리기 때문에 자주 해주시면 돼요. 제 생각에는 아침에 일어나거나 자기 전에 해주시면 되시고 카운트에서 한 8번에서 10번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다리를 접은 상태. 아침에 일어났다 하면 이렇게 누우셔서. 근데 바닥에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침대면 이렇게 쿠션이 있어서 손의 위치나 압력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들어 마시고 천천히 올라. 어깨 내리고 턱끝 밀고. 1, 2, 좋아요. 버틸게요. 3, 4, 8 카운트까지 같이 가봅시다. 5, 6, 목 아프면 정면, 7, 8에 내려가고 한 템포 쉬고 다시 올라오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8카운트에서 10카운트 정도 살리셔서 3세트 정도를 아침이나 저녁마다 꼭 해주시면 이 가슴 근육 라인이 쭉 끌어올려지면서 가슴 라인이 정말 예뻐질 거예요. 한번 꼭 해보세요. 지금 보시는 동영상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이버TV, 카카오TV, 빙글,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 꼭 한 번 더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